근데 이제부터 한동훈 얘기를 좀 해볼 건데요.
음.
어찌됐거나 아, 후보에 오른다는 건 좋은 일이네요. 그동안 모르고 있었던 네, 한동훈 관련된 내용들이 하나씩 둘씩 나오고 있습니다.
아, 다 까지더라고. 아, 이거 오늘 우리가 준비한 핵심 내용입니다.
음.
근데
네.
음.
변변찮습니다.
네, 사십억 아파트 뭐 하고 있는데,
뭐 겨, 겨우 뭐 음, 아파트 사십억 보유한 거 그건 뭐 대수입니까?
아,
성실하게 이십 년 동안 검찰에서 근무하셨다는데
근데 그걸 어떻게 사십억?
모르지. 매년 받은 돈을 한 푼도 생활비를 안 쓰고 주식에 넣어갖고 두 배씩 불려갖고 하, 이십 년 동안 모았나 보지.
<laughs> 네. 어, 어, 그렇군요.
그래서 사십억 아파트를 보유하고 있는데 거주는 십육억 전세 타워팰리스에 산대요?
음. 아니, 왜?
그렇습니다.
아니 저는 타워팰리스 전세가 생각보다 너무 얼마 안 해서.
음.
근데 난 처음엔 반전세인가? 아니면 타워,
<laughs>
반전세는 또 뭐야?
타워팰리스에는 이십사 평형이 없는데 어떻게 저 가격에 가능하지? 왜냐면 강남에 이십사 평형이 십오억, 십육억 하거든요.
음.
그래서
전세가, 응,
어.
어, 전세가 그 정도 하거든요.
전세가, 전세가.
그래서 어, 이거 타워팰리스에도 그 소-, 소형, 소형 평형이 있었나? 아니야.
음.
이 타워팰리스에도 옛날에 다 삼성 임직원들이 다 묵었었잖아요.
음.
초창기 때.
묵은 정도가 아니라 지금 여기 서울특별시 강남구 도곡동 사육칠 타워팰리스 땡땡땡에 보면은 음.
응.
소유권에 관한 사항이 있죠. 첫 주인이 권리자 및 기타 사항에 공유자 해가지고 삼성전자 주식회사, 삼성 에스디아이 주식회사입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이, 이 당시에 분양을 할 때 이 여기에 있는 육십 퍼센트를 회사 명의로 다 땡겨서 받았다니까.
어.
그래서 이사들을 비롯한 임직원들한테 임대로 다시 제공을 했어요.
음.
근데 왜 한동훈이 여기서 전세를 살고 있냐는 거지. 그것도 시중 전세 가격 절반 수, 그냥 십육억은 내긴 냈을까?
음흠.
안 냈지. 뭘 내.
그냥 십육억 등, 등기만 해주고, 어?
이라고, 응.
오케이만 해줘.
어, 등기만 해주고 사는 거지.
그게 돼요, 근데?
그러니까 십육억을 안 줬는데 십육억 설정을 전세 등기를 해주는 거야.
그렇게 될 수가 있어?
그럼 나갈 때 십육억 받아 나간다는 얘기거든.
음.
그렇죠.
이거는 윤석열의 칠억에 딱 두 배 반인 거예요.
그, 어,
아크로비스타.
음.
어.
그래서 한동훈이 더 위다.
그렇지.
음.
똑같이 전세를 밀어줘도 윤석열은 칠억 원짜리를 밀어주지만 한동훈은
그렇지. 십육억 원.
십육억 팔천.
아,
아, 재용빠, 난 오천만 원짜리 전세를 해줘요.
와우.
<laughs> 나도 타워팰리스 살고 싶어.
그럼 나올 때 오천만 원 생겨요?
아니 근데 진짜
오천만 원, 응, 난 오천만 원만 바-, 주면 돼.
그럼 한동훈이 윤석열의 두 배 값을 해준다는 소리죠.
음.
두 배값 이상을 해준다는 거죠.
당연하죠.
왜?
그래, 그래서 송 작가님 무서워하잖아, 한동훈을.
세상에.
왜 그렇게 무서워?
음.
아니, 왜냐면 한동훈이 실무자였어요.
<laughs> 어.
그 국정농단 관련 또는 그 삼바 관련된 그 각종 기소에 있어, 삼성 기소에 있어 실무자가 한동훈이었습니다.
어.
어, 십육억 주는 건 너무 당연한 거예요. 삼성 입장에서는.
음.
그러니까 누가 보다 늘 우리가 얘기했잖아.
허허.
조남욱 밑에 에, 김건희, 그 다음에 한동훈, 그 다음, 아니, 한동훈이 먼저야.
김건희, 한동훈, 윤석. 아, 양검사는 저기.
삼 대 삼, 삼 다시 일.
삼 다시 일.
그러니까 일 번은 조남욱, 이 번은 한동훈, 그 다음이 삼 번이 김건희고, 그 다음에 삼 다시, 사 다시 일 번이, 이 번이 윤석열인 거죠.
네. 네. 네.
그러니까 지금의 이 흐름상 한동훈이가 아, 무슨 외압을 받더라도 어, 세자 책봉이 되는 거는 너무나 당연한 수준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아니 근데 어떻게 검사들이 이렇게 다 삼성집에 사냐? 이렇게 한 명도.
그러니까 검사가 다 삼성한테서 집을 얻어서 살아요. 희한하게. 물론 우연의 일치겠죠?
그러니까 전세 우연, 우연의 일치로?
그죠? 네?
우연히.
네. 우연히 지나가던 복덕방에서 저렴하게 타워 팰리스를
어.
음.
내줬는데, 어라?
아하. 어.
알고 봤더니 삼성이 소유주네?
아하.
뭐 이런 거겠죠. 우연히 일치로.
아니, 그렇게 발에 채이는 게 삼성이 가진 집인데 왜 내 발에는 안 채요?
그러니까 당신이 재영이 오빠가 좋아하는 스타일이 아니라는 거지.
아, 왜? 나
아니 그건 그 사람 취향이지 왜 그걸 강요하려고 그래?
아니야, 나 오십 대 이상 나 좋아해. 오십 대 이상 난리 난다니까. 왜?
자, 이런 과정에 한동훈하고 연결돼 있는 또 하나 고의가 에스케이와 엘지 쪽이란 말이에요.
음.
근데 엘지는 이제 그 크게 법적으로 구속돼갖고 엮인 게 없는 것 같긴 한데 엘아이지 쪽은 좀 다를 수 있다라는 얘기가 있고요.
음. 음.
네. 아유, 거기는 이제 구체적으로 어, 취재 중이니까.
누가?
열린공감티비에 강진구 기자님이 취재 활약을 하고 계시니까, 네, 그쪽에서 도매, 도매 물건이 나오면
<laughs>
네.
아, 아, 그리고 한동훈 부인이 또 김앤장 변호사.
그때 저희가 소매를 하도록 하고요. 그렇죠.
변호사죠.
아하.
지금 그 얘기 좀 이따 해야
음.
어, 이름도 하,
되는데.
김앤장.
하필이면 이름도 은정이야.
어?
또 은정이야?
어.
어.
왜 은정이 왜요?
은정이가 많더라고.
음.
그래요?
음.
근데 이, 이 은정 변호사도 김앤장의 파트너 변호사이기도 하고 서울대 씨씨이기도 한데, 네, 문제는 이제 이쪽 집안이 또, 어, 법조계에
아, 씨씨였어?
엄청난.
대를 이어서 엄청난,
범죄자 집단이던데?
아니, 그건 이제 오빠가, 오빠가 좀 쓰레기인 거고,
아니, 아빠도 쓰레기던데?
그렇죠.
어, 아빠는 그래도 구속은 안 당했잖아.
무슨 얘기야.
근데,
옷을 벗어, 어, 범죄를 저지른
쓰레기인데 범죄자야.
그러니까, 어, 법비 출신인 거죠.
거죠.
법비들.
예.
네.
음.
그래서 집안이 대대로 가업이 법이다라고 할 수 있는 수준인 건데, 네.
검사예요, 다. 장인도 검사, 저기 누구지?
그러니까 검사의 왕국인 거지, 그 집이.
처남, 처남인가? 예. 음.
그렇게 되기 때문에 여러모로 봐도 한동훈이 나이는 어리지만 윤석열이 한동훈한테 신세를 졌을 가능성은 훨씬 더 높은 거예요.
와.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저 애비가, 저 애비가, 저 범죄자 애비가 하, 자기가 검사 영감 생활을 해보니까 이야, 앞으로 이게 가장 유망하구나, 이게 헤쳐먹기 가장 좋구나, 이러고 온 가족을 어, 검사로 끌어들인 다음, 야, 결혼 무조건 다 검사랑 해야지. 그래야 우리가 다 헤쳐먹는다. 나중에 나라도 우리가 먹을 거다. 라고 했던 거지. 저 애비가.
그렇지. 왜냐면 검사질 하는 집안에서 애가 어려서부터 검사만 보고 배웠으니
판사님, 저는 누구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네.
음.
얼마나 애가 검사에 쩔었겠어. 근데 심지어 마누라도 법조인이야.
김현장이야 또.
뭐 이런 식으로 이제 들여다놓고 보다 보니까, 아, 윤, 그, 지금 윤석열, 윤석열은 이 하늘에서 뚝 떨어진 케이스고, 어, 저기 가방 못지하던, 그러니까 강릉지청 가방 못지하던 신세인데 반해서 이 한동훈은 완전히 이 양쪽으로, 양쪽 가문으로, 태자 가문으로 흘러내려온 이른바 법조계 금수저거든.
음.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이, 윤석열한테 연결돼 있는 거는 한동훈이 누렸던 호사와 이런 것들 중에 약간 그 하청받아서 받아먹는 요 정도 수준이 아니었겠나 싶은 거지.
아이고. 그 정도다.
그렇지 않고서야 지금 몇 기수였죠? 일곱 기수였나요?
일곱 기수 정도? 음.
일곱 기수에 스물세 명의 선후배들이 이 부분에 대해서 선배들이 한 명도 문제 제기를 하는 놈이 없잖아요. 어?
음.
그리고 옷 벗, 옷 벗을 마음의 각오가 지금 다 돼 있는 것 같아. 그러면 그 옷 벗은 자리에 누가 가겠느냐는 거지. 한동훈 사단, 이제는 윤석열 사단이 아니야.
한동훈 사단?
한동훈 사단에 있는 애들이 윤석열이나 한동훈보다 훨씬 빠른 기수로 어린 나이로 지금 그 자리에 올라가서 그 자리를 다 메꿀 거라는 거예요. 스물세 자리를 무려. 자, 여기서 앞으로 그러면 한동훈의 황태자는 누가 될까요? 이건 아무도 지목해주지 않는 부분입니다.
음.
누가 돼요?
저는 짐작하고 있습니다.
누구죠?
이철희 검사장.
어.
음.
이철희 검사장은 중앙지검 안에서 어, 이른바 아, 과학수사통입니다.
음.
그래서 이 사람이 해결한 결정적인 큰 사건, 대표적인 게 뭐지?
아.
옥시. 그리고 그 이후에 있었던 뭐 쉽게 말해서 검찰 안에서 과학적인 검사나 대기업하고 연루돼 가지고 일어났던 각종 환경 관련 소송을 비롯해서 세월호 조사 과정 중에 일부에도 아마 이쪽이 관여했을 걸로 보여요. 그래서 이철희가 지금은 이제 고검장, 지역 고검장으로 돌고 있는데 중앙지검장 했을 때 에스케이를 빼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철희가 앞으로 검찰총장이 되거나 검찰 안에 이번에 이십삼 개 에, 그 지검장들이 다 날아가고 난 이게 다 차관직이에요. 우리 정부식으로 따지면 이 자리에 이철희가 아, 핵심으로 올라오지 않을까라는 개인적인 추측을 해봅니다. 전 개인적인 추측, 아무 데서도 안 가르쳐주는 거예요. 이 내용은. 저 혼자 하는 얘기입니다.
아, 그러면 이제 이철이, 이철이도 우리가 미리 이제 찍어가지고, 찍어가지고 계속 감시를 해야 되겠구나.
찍어 놓는 거지.
이름이 같아가지고 좀 헷갈리긴 하겠네요.
네.
<laughs> 거기나 거기나 별로 안 좋은, <laughs> 별로 안 좋네.
이철이라는 이름이 별로 좋, 예, 별로, 예, 안 좋네요. 예, 썩 좋은 이름은 아니네요.
어이, 철이, 철이는 영희와 함께 지구를 지킨 여행인데 왜?
예. 아유, 우리 애청자 중에 이철이님은 죄송합니다.
네.
네.
예, 아유, 근데 그 유명한 이철이들은 별로야.
네.
예.
아무튼 이러한, 이러한 상황 속에 계속 회자되는 게 김앤장입니다.
음.
총리부터 시작해갖고 한동훈까지 삼성과 김앤장은 계속해서 언급이 되고 있어요.
야.
이게 법조계의 큰 돈의 고리입니다. 네? 왜 삼부토건이 나오겠습니까? 왜 거기에 박정희 재정위원, 이게 공화당의 재정위원 출신 삼부토건 조남욱이 나오겠어요? 왜 거기 박건희가 있고 최, 최순실이 있을까요? 왜 거기 건진법사가 있고, 그리고 왜 김건희가 미술관을 차렸으며, 왜 삼성이랑 거래를 했고, 삼성이 사전 아파트에 거주를 했으며, 결혼식 날 삼성 직원들이 부조금을 냈을까요? 이 모든 연결고리를 생각해 놓고 가면 결국 빌런은 하나예요. 검찰 조직을 쥐고 있는 어?
아,
돈 많은 사법계의 로펌들, 그, 그리고 그 로펌에 돈을 대고 있는 음? 이른바 아, 대기업들, 쩐주들, 이 사람들이 지금 대한민국을 먹은 겁니다.
음.
아, 이거 아무런 문제 없이 돈 받기는 결혼식 축의금이 짱인데?
그렇지. 그리고 직원들이 줄을 서가지고 봉투로 해갖고 계속
직원들 그냥,
하나씩 하나씩 주는 거죠.
현찰을 하나씩 먹은 거 아니에요.
어.
현금으로. 어.
오! 오, 이거 괜찮네.
그리고 삼성 직원이 거기까지 출장 가갖고 삼만 원 넣겠어요?
오. 아이, 장난쳐요.
네?
지금 회사에서, 회사에서 봉투 받아서 온 거죠.
어. 그렇지. 회사에서 봉투, 봉투 받아갖고 왔기 때문에 아마 얘네들은 개봉도 못 해봤을 거예요.
얼마 들어있는지 모르고 그냥 줄 서서 내라니까 냈겠죠. 어머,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결혼식 축의금.
자, 이런 내용들이 이제 장관 후보자 나오, 나오자마자 아, 첫째 날부터 소소하게 살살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나중에 얘기를 할지 기대가 되네요.
어쨌든, 음. 지금 장인이 아까 말씀드렸던 이 구십팔 년에 한국조폐공사 파업 유도 사건 요거를 연루된 진형구 대전고검장이고, 이 사람은 기소되니까 옷 벗었어요. 벗-, 벗었는데 사표 수리해가지고 나왔어요. 그리고 처남은 이천십오 년 후배 검사 성추행 혐의로 어, 예, 이,
사실 성폭행인데 추행이 됐어요.
폭행이야, 진짜.
네.
이천이십 년 대법원에서 징역이 확정된 인물입니다.
더러워.
네.
얘, 얘들, 얘네들도 빼냈죠. 한동훈이 결국 나중에.
음,
네. 아무튼 어, <laughs> 정말,
어,
여기
정말 계열이 너무 뚜렷하게 보이니까 서울대, 예?
그러면은 거,
뭐 법조계, 삼성, 김앤장 뭐 이런 것들이 다 연루돼 갖고 쭉 보이다 보니까 지금 대한민국을 누가 말아먹었는지, 예,
김앤장, 검사.
음,
이제는 너무나 명확하게 그 배경이 보이는 것 같아요.
잘 보이네요. 예, 잘
네.
그러니까 지금 뭐 언론이나 뭐 여기도 전부 다 검찰 수사 기소 분리 엄청나게 반대하고 있지 않습니까?
보이네요. 음. 음, 그러면 이제 방법이 없네. 진짜 확실하게 이제 더 이상 이 영, 영감 새끼들이 헤쳐먹지 못하게 검찰 힘을 쫙 빼놓고 그냥 다른 공무원들과 평등한 공무원 수준으로 뚝 떨어뜨려 놓는 게 제일 일단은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잖아요.
어, 이거는 빨리 해야 돼. 어.
이거는 우리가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지금
한 놈 한 놈 때려가 잡지는 못하지만 요거는 우리가 가능하잖아요. 한 큐에 가능하잖아요. 빨리 해야겠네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꾸정물 총장이 계속해갖고 국회를 들락거리면서 그러니까 온갖 협잡질을 지금 다 하고 있습니다.
아, 김오수 왜 이렇게 설쳐대? 뭐, 어.
김오수? 왜 그러겠어? 전화 한 통 했겠지. 여기 형님 <laughs> 봤죠 뉴스? 형님 똑바로 해. 어? 이제 형님 이제 어.
형이 남은, 남은 일 년 어떻게 하려고 그래? 어?
아유 형님 인생 쪽내고 싶어요? 알아서 해요.
그러니까 충성을 다하겠습니다라고 맹성을 한 것 같고, 그래서 어떻게든 저지를 해보기 위해 법무부 장관도 가만히 있는데 검찰총장이 김꾸정무 씨가 지금 국회를 들락날락거리고 있어요.
오, 오수,
이게 상식적이지 않아. 왜 검찰총장이,
이름 더럽게 잘 지었다.
그렇죠?
오수네.
네.
오수.
어.
나.
하, 악취 나는 오수들 아주 그냥.
악취가 난다, 악취가.
검찰총장이 왜 국회의원을 만나냐고. 사실 이 둘이 만나기만 해도 그림이 이상한 그림인 거예요.
그렇죠.
근데 공식적으로 찾아가잖아.
공, 이 공무원 새끼가 근무 시간에 뭐하고 돌아다니는 거야?
찾아가서 인, 음. 인사하고 박광온 법사위원장 만나가지고 악수하면서 인사 구십 도 한 거 보셨습니까?
왜 근데 또 하필이면 이럴 때 박광온이냐고.
야,
박광온이야.
내 말이.
응?
근데 괜찮아요. 저기 수박 한번 비춰주세요.
난
예, 수박은 여름에 쫙쫙 깨버리는 게 얼음물에 확 담궈가지고 아주 그냥 확 그냥
눈에 확 띄죠, 수박은 또.
박광온이 이럴 줄 모르고, 어? 우리가 자리를 맡겼네요. 네.
다 몰랐죠, 뭐.
아유, 근데 다 모를 수밖에 없어요.
사실은 김오수도 모를 수밖에 없었던 게 조국 장관 밑에서 차관하던 사람이, 그리고 욕먹던 검찰들한테, 아니 그때도 욕먹던 사람, 검찰들한테 욕먹던 사람이 김오수에, 그래가지고 김오수를 올렸는데 이렇게 될 줄 알았나?
아, 그때부터 일 안 한다 싶어갖고.
참.
그리고 저는 사실 너무 다행인 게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많은 분들이 우리 어떻게 살아요? 이렇게 썩었어요? 우리가 뭘 할 수 있어요? 진짜 절망스러워요. 막 이러는데 저는 아니에요. 이걸 모르, 모르고 당하는 건 본인이 당하는지도 모르고 있는 게 사실은 절망인 거고, 음.
그렇지.
우린 다 이제 알았잖아요.
근데 우린 두 번 속을 뻔했어. 한 번은 윤석열한테 기대를 걸었다가 뒤통수 맞았죠.
어.
근데 아, 김오수는 그래도 같이 그때 욕 먹었으니까 괜찮을 거야. 조국 장관 밑에 있었으니까 괜찮을 거야 했는데 또 뒤통수 맞았죠. 그러면 결국 야, 검찰 안 된다.
아니 근데 이게 검찰 조직 자체 믿으면 안 돼. 응.
검찰은 누구든 다 믿으면 안
검찰 절대 안 된다.
안 된다.
된다는
어.
예.
생각으로 이걸 봐야 되는 거예요.
검찰 조직 자체 힘을 그냥 다른 공무원 수준으로 뚝 떨어뜨리는 게 저는 최고라고 생각을 하고, 어, 모르겠어요. 저쪽에 붙어가지고 달라붙어가지고 콩고물 얻어먹을 욕심이 있는 애들은 한동훈이가 무서울 거야. 에스에스한테 어떻게든 비비고 싶겠지? 근데 어차피 여러분, 여러분 그 한동훈이한테 비벼가지고 뭐 얻어먹고 싶은 생각이 있으신 분 있으세요? 아무도 없잖아. 그러니까 우리는 겁날 게 없는 거야. 예.
아, 그런 의미에서 최근에 시작한 드라마 중에 Again My Life라고 하는 저랑 똑같이 생긴 이준기가 드라, 주인공으로 나오는 검사 드라마가 있습니다. 네.
저는 검사 드라마, 경찰 드라마 안 봅니다.
네, 근데 이제 이 검사 드라마는 정의 구현을 하는 검사의 내용이 나와 있고, 어, 국, 이제 국회 안에서 갑질을 하는, 어, 국회의원 세력하고, 어, 정의로운 검사가 이거를 이제 맞부딪혔는데, 현실적으로 이거를 못 이겨서 다시 타임슬립을 해갖고 이걸 바꿔가는 과정에 뭐 그런 스토리예요.
아, 타임슬립이에요 또?
네, 다 타임슬립이야.
아니, 그러니까 왜냐면 타임슬립밖에 방법이 없는 거야.
그냥 해결이 안 되거든.
해결 안, 아니, 아니, 한 명 한 명 쫓아다니면서 대가리 깨고 다닐 순 없잖아요.
과거로 돌아가서 고칠 수밖에 없어. 음.
빵야 빵야 할 수도 없고.
예,
그래서 지금
어.
아니면 빵에방 안 되는 두두두두두두두 아니면 퓨 빵.
전 세계에서 제일 어려운 드라마 장르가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가 좀비고 하나가 타임슬립이에요.
그걸 우리나라가 맨날 하는 거잖아.
근데 그게 그거를 우리나라가 계속 히트작을 내니까 헐리우드에서도 아니 이게 어떻게 가능한가 이러고 있는 거예요.
네.
왜냐면 좀비는 잘못 만들면 망작인 거고, 타임슬립은
어. 그렇죠.
웃기잖아요.
사람이 이해하기가 힘들어요.
음.
어, 내용이 복잡하니까. 근데 우리나라 사람이 머리가 좋은 거지.
음.
아무튼 거기서 거대 빌런 이경영과 이, 이 아저씨는 계속 빌런이더라. 이준기가 다투는 내용이 이제 에, 일, 이 회차가 지나갔는데, 자, 요 드라마가, 요 드라마가 어떻게 결론이 날 것인가를 보게 되면 앞으로 우리나라의 법조계 변화를 보게 될 거란 예상을 해봅니다.
진행시켜.
무슨 얘기냐면 정의 구현으로 정의로운 검사가 나라를 바꾸잖아요.
응?
음. 이 드라마 종영 폐지됩니다.
아니, 그러니까 알고 안 되는 걸 알고 말한 거지.
어, 그게 그러니까 그러니까 정의로운 방법으로는 안 돼서 타임슬립까지 했는데 그런 와중에 정의 구현 실현이 되잖아요.
안 되는 거. 어. <laughs>
옛날 옛날에 그 비슷한 드라마처럼 가다가 산으로 가요, 드라마가 갑자기.
어.
그래서 정의 구현 법조 드라마가 나중에 멜로 드라마가 돼버립니다.
음.
네.
요런 케이스들이 여러 번 있었거든요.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이번에도 이 드라마가 산으로 가게 될지 한번 지켜볼 필요가. 근데 이 드라마 홍보하는 거 스브스라 나 싫어해.
음.
근데 드라마의 시도와 뭐랄까 그 포맷이 참 신선하고 좋읍디다.
아,
음.
네.
근데 보고 싶진 않네요. 나는 일단 검사, 경찰 나오는 것들은 보기 싫어.
아니 이걸 봐야 어떻게 해야 이 정치와 검사가 엮여 있는지 그 스폰서 과정이 나와요. 쉽게 말하면
아니, 그거는 송, 송작가
그거
대학교에 그러니까
티비만 봐도 알아.
많이 나오긴 하죠.
대학교에 입학했을 때부터 어떤 방식으로 정치인과 검사들이 사람들을 끌어들이고 걔네들을 포섭을 하고 나중에 검사를 만들고 정치인을 만들어 활용하는지에 일종의 제조 비법이 나와.
음.
그 안에. 그 고리를 끊어야 된다는 거거든.
그거, 그거는 지금 미국도 그렇잖아요.
알고 싶지 않습니다.
미국도 애들 관리 들어가잖아요. 어리, 저, 스마트한 애들은,
음. 다
음.
어, 예, 다 그런 식으로 어릴 때부터 키워가지고 지네 대한 사람 이렇게 키워가잖아요.
인턴하고 뭐 해서 이제 어릴 때부터 키우죠.
근데 우리는, 저는 사실 그 시스템이 만약에 사회에 만연해 있으면은 말 그대로 개천에서 용이 날 수가 없는 거거든요.
그렇죠.
예.
예.
근데 우리는 다행히 그 꼴을 좀 못 보잖아요.
음.
<laughs> 그 사람들이, 일반인들이 그렇게 관리당하면 쥐가 뭔디? 이러고 나서잖아요. 저는 이게 너무 좋아요. 네가 뭔데? 이 정신 저는 되게 좋다라고 생각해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음.
네가 뭔데? 예, 이런 무시하는 정신으로 우리가 끝까지 검사가 뭔데? 검사 공무원 아니야? 씨발. 야, 국민 세금 받아 월급으로 쳐받으면은 공무원답게 행동해. 어디 근무 시간에 국회를 돌아댕겨 이씨.
자,
이러고 예, 욕을 하셔야 되는 거죠.
음.
아무튼 음, 과거에 윤석열이 즐겨봤을 것 같은 어, 그 드라마가 그때 에, 무슨 죽음의 숲이었나, 무슨 그
비밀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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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숲.
숲.
숲이었나?
죽여.
네.
누굴 죽이려고?
아무튼
<laughs> 죽이고 싶어가지고.
<laughs>
거, 아니 거기서 이제 검사가 나중에 그 검사장이 법무장관이 자살을 하잖아. 근데 아무튼 그때도 이거 중간에 내용 변화 시켰다고 말이 많았거든.
네.
음.
그러니까 잡혀가 갖고 깔끔하게 끊어야 되는데 갑자기 끝나기 일 편 전에 이 모든 비리는 자기가 꾸민, 일부러 꾸민 거라는 거야. 정의 수연을.
음.
그러니까 그 내용이 너무 안 맞는 거야.
음.
지금까지 십오 편까지 악당이었는데 갑자기 십육 편에 정의로운 생각으로 이걸 다 뒤집었다 그래갖고 야 이거 외압 들어간 거 아니냐는 욕을 많이 먹던 드라마였는데 이번에도 그 그림으로 갈 수 있다는 거예요.
네. 음.
그래서 그때 비밀의 숲의 그림을 보고 그 거기 나왔던 그 법무부 장관 부인 패션을 김건희가 따라했다라고 하는
아이,
아이, 참.
네, 그런 얘기들이 있을 만큼 회자됐던 작품인데 이번 작품도 어, 용두사미가 되는지 한번 제대로 법조계와 정치계의 커, 어떤 커넥션을 풀어내는지 기대를 한번 갖고 볼 것 같아요.
음.
뉴스에는 진실이 없어요.
뉴스엔 진실이 없지. 예.
드라마에 진실이 있습니다. 네.
음.
지금 우리가 늘 욕하면서 봤던 펜트하우스가 우리나라 부자들의 진실인 거고요. 지금 나오고 있는 드라마에 비춰지는 모든 부조리들이 사실은 우리나라의 현실인 거라고 생각을 해야 돼요. 자, 요 정도로 어, 깠으면 이제 한 명 더 추가로 까야죠. 네. 어, 정호, 네.
우리가 앞으로 한동훈과 관련해서는 방충망 작전을 쓰도록 하겠습니다.
용호 좋다!
그 어떤 것도 통과시키지 않겠습니다.
정말 우리가 아, 그 토하 새우 잡듯이 어, 진짜 이 꼬물꼬물한 그 티끌 같은 잘못 하나도 다 캐내가지고 그냥 잘근잘근 씹을 거예요.
<laughs> 어, 사소한 것까지 다 깔 겁니다. 네. 다 잘근잘근 씹겠습니다. 아주 잘근잘근 씹겠습니다.
예.
예.
이게, 이게 수비에서 공격으로 전환했을 때도 맛인 거야. 우린 닭공이거든.
어.
그렇죠.
닥치고 공격.
음.
음, 수비할 게 없어.
예, 어, 골은 이제는 뭐 더 먹든지 말든지 상관없고 내가 기어이 골을 먹겠다는 마음으로 닭공 방송을 우리가
어. 음, 음.
음.
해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